만 26년의 외국계 회사의 직장 생활을 마치고 백수가 되었다. 1년여의 백수 생활을 맡게 되니 사람들을 정리하고 사람들에 의해 정리당하게 된다. 업무적인 사람은 없어지고 친분이나 기억에 의한 지인들도 하나둘 연락을 하지 않거나 연락이 두절되었다. 씁쓸하기도 하지만 후련하기도 하다. 매월 들어오던 월급도 들어오지 않고 그나마 6개월의 실업급여도 끊어진 지 몇 달이 지났다. 퇴직금과 유로금, 모아두었던 돈으로 잘 버티고 있다. 아이 둘은 대학생이 되었고 자신들의 부족한 용돈은 알바로 착실하게 메꾸고 있다. 책을 매일 읽고 블로그를 쓰고 지역 50플러스 센터에서 하는 자격증 과정을 공부하고 있다. 지금의 삶은 마치 섬이 되었다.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배를 타고 노를 저어야 하는 수고스러움과 번거로움이 필요하다. 역으로 그 사람들이 큰 마음 없이는 섬에 찾아오기가 쉽지 않은 것이다. 많은 것을 비워가며 많은 것을 담아가고 있다. 어찌 보면 이른 나이에 있으나 한 번뿐인 삶이라면 충분히 이 시간을 즐기고 누릴 용기도 필요하다. 지금은 그냥 모든 마음을 내려놓고 허허 웃으며 가끔 편하게 술 한잔할 친구가 한 명 있으면 좋겠다. 26년의 직장 생활을 반추해본다. 직장 생활도 운이 필요하다. 장기 근무, 진급, 이직 등등. 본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때그때의 타이밍도 무시하지 못한다. 가능한 참고 견디고 언제든 갈아타도 무방하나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 다 지나고 나면 추억이다. 지지고 볶아도 지나면 그만인 것이다. 직장생활은 급여로 뭉친 조직이다. 짝사랑하지 말고 냉정하게 자신을 위해서 일하라. 다만 굳이 심하게 욕먹지 않도록 조절은 해라. 언젠가 다 누구나 어느 순간 미래는 다가온다. 다만 자신감을 가지고 일하고 조직에서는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이 좋다. 그래야 여유도 생기고 보람도 찾을 수 있다. 직장생활은 쉽지 않지만 누구나 다 직장생활을 한다. 할 말이 많지만 생각나는 대로 몇 가지 정리해서 내 개인의 직장생활을 빗대서 얘기하는 바다. 다 그 나름대로의 철학과 이유가 있을 뿐이다. 조금의 아쉬움은 남지만 큰 미련은 갖지 않기로 한다. 남은 인생도 불안과 함께 하지만 착실히 잘 살아가고 있다. 이제 항해를 떠나는 배보다 그냥 섬에서 등대불을 밝히고 그들의 길을 밝혀주고 내 자리를 지키고 불빛을 보여주는 나 자신의 삶을 살아보고 싶다. 그게 내 살아있음이 아닐까 생각한다.